경제신문 읽어줘. 25년 9월 15일부터 9월 19일까지. 부동산 토허제 지정 전 사자, 성동구 6개 아파트 최고가 경신, 서울 집값 33주째 상승, 과천, 성남, 광명 등도 가팔라. 규제지 피해 수요 당김 효과, 강남 3구 용산도 과열 가능성. 서울 성동 마포 등 한강벨트 아파트값이 다시 요동치고 있다. 경기 과천, 성남, 광명 등도 집값 상승세가 가팔라지고 있다. 규제가 강한 지역을 피해 수요가 옮겨가고 있다는 게 부동산 전문가들의 분석이다. <clears throat> 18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성동구 아파트값은 이번 주 0.41% 올라 서울 자치구 중 오름폭이 가장 컸다. 신고가도 속출해 일주일 새 성동구 6개 아파트가 최고가를 기록했다. 우리은행 연구원은 향후 토지거래 허가구역 추가 지정에 대한 우려로 수요 당김 효과가 발생한 것이라며 이들 지역 매도자가 강남 3구와 용산구 매수 시장에 참가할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다. 서울시는 17일 도시계획위원회를 열어 강남 3구와 용산구에 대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내년 말까지 연장하기로 결정했다. 경기에서도 성남, 분당, 광명, 과천, 하남 등 서울과 가까운 곳의 상승세가 커졌다. 박원갑 국민은행 연구원은 서울에서 규제가 강해지면 성남과 과천 등 인접지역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다음 서울 분양가 5천만원, 과천, 광명, 수원도 상승 곡선, 치솟은 수도권 아파트 분양가, 강남권 전용 84㎡ 분양가 25억, 아크로드 서초 최고 기록 깰 듯, 성동구도 강남 3구 못지않아, 광명 철산역 자이 84㎡ 15억, 과천, 수원, 구리도 분양가 올라. 서울 등 수도권 아파트 분양가가 공사비와 땅값, 인건비 상승 등의 영향으로 갈수록 치솟고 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서울 강남 3구와 용산구뿐만 아니라 성동구 등 인기 주거지의 전용면적 84㎡ 분양가는 23억에서 25억 수준으로 뛰었다. 강남권과 맞붙은 경기 과천도 전용 84㎡ 분양가가 20억 원을 훌쩍 넘고 광명도 국민평형 10억 원 시대를 열 것이란 전망이 나온다. 서울 아파트 분양가는 7월 소폭 하락했다가 한 달 만에 다시 상승했다. 분양가 상한제 단지에 적용되는 기본비, 건축비도 오름세다.
분양가 상승 여파는 서울 주변 아파트로 번지고 있다. 과천, 수원, 구리 전체적으로 다 상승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앞으로 분양가가 더 오를 수 있는 요소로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노란봉투법이 통과된 거에 대해 가지고 분양가가 더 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로에너지 주택 의무화가 올해부터 의무화가 되는 바람에 건축 자재가 단열이 많이 향상이 돼야 되거든요. 에너지 효율 등급이 5단계, 4단계 이런 단계가 있기 때문에 건축 자재의 단열을 향상하기 위해서 많이 분양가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음 경제, 금융, 주식 등 파죽지세 코스피 추가 상승 주도주 맷집에 달렸다. 나흘째 사상 최고치 경신, 반도체 증권주가 랠리 주도, 업황 개선 주주친화 정책 타고 외국인 매수세 3400 첫 돌파, 신고가 이끌던 조선, 방산, 원전 차익 실현 매물 몰리며 약세. <clears throat> 전문가 코스피 3500 넘어가며 오버슈팅 우려에 조정 겪을 수도. 단기적으로 기존 주도주가 조정을 얼마나 버텨주는지에 추가 상승 여부가 달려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파죽지세로 오르며 3400을 처음 돌파했다. 기존 조선 방위 산업, 원전 관련주에 쏠린 매수세가 반도체와 증권, 금융업종에 옮겨붙으며 나흘 연속 사상 최고치 경신을 이끌었다. 전문가들은 한동안 차익 실현과 추가 매수 수요가 공방을 벌이는 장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했다. 10거래일 동안 상승세. 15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코스피 지수는 0.35% 오른 3407로 마감했다. 10거래일 동안 쉬지 않고 오르며 4일 연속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다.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1.46% 올라 76,500원으로 거래를 마쳐 52조 신고가를 경신했다. SK하이닉스는 34만 1,000원으로 사상 최고가를 다시 썼다. 이진우 센터장은 반도체 업황 전망이 최근 며칠 사이 바뀐 것이 증시에 큰 도움이 됐다. 미국 오라클, 브로드컴 등의 실적 전망을 통해 인공지능 전방 수요가 여전히 강하다는 것을 확인한 덕분이라고 설명했다.
박선철 유안타증권 연구원은 코스피 지수 신고가 랠리를 이끌던 주도주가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전반적으로 약세를 나타냈다고 설명했다. 한미 관세 협상이 진전을 보지 못하자 자동차주 매물도 쏟아졌다. 미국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과도한 기대를 경계해야 한다는 견해도 나온다. 코스피 지수 3400 부근의 추가 매수와 차익 실현 수요가 공방을 벌일 것이라 예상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도 3500 이상에선 오버슈팅 이슈가 불거질 수 있다며 코스피 지수가 중단기적으로 조정을 겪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경민 맨날 인터넷주 추천하더니 이 사람 얘기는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 조정장에도 주식 샀던 개미, 상승장에서 아쉬운 성적표, 9월 투자자별 수익률 보니 개인 8월 순매수 톱10 3.6%, 낙폭 과대주 샀지만 주도주 교체, 코스피 상승률의 절반에 그쳐. 외국인 7.3%로 독보적 성과, 개미 국장 외면의 영향력 커져. 지난달 조정 장세를 틈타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수한 개인 투자자들이 이달 상승장에 아쉬운 수익률을 내고 있다. 집중적으로 매수한 낙폭 과대주 조방원 종목이 이달 들어 기대와 달리 힘을 쓰지 못하고 있어서다. 조정장 순매수에도 수익률 3%대. 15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가 지난달 가장 많이 매수한 10개 종목은 이달 들어 평균 3.62% 수익률을 기록했다. 개인은 지난달 증시 조정 당시 주요 거래 주체 가운데 유일하게 순매수에 나섰다. 당시 개인은 낙폭과대주와 상반기 상승 주도 종목을 집중적으로 담았다. 네이버가 경쟁사인 카카오 대비 부진한 2분기 실적을 계기로 하락하자 이 종목을 1조 108억 원어치 쓸어 담았다. 기관과 외국인은 큰 손은 전혀 다른 전략으로 대응했다. 이들은 8월 조정 속 기존 주도주를 대거 차익 실현하고 한편 산업재와 전기전자, 금융 등 2분기 실적 발표에 시장 눈높이를 뛰어넘는 업종을 사모았다. 외국인은 삼성전기, HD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이수페타시스 등 산업재와 전기전자 업종을 적극적으로 매수했다. 외국인이 주가 결정, 개인이 많이 매수한 10개 종목 가운데 코스피 수익률을 뛰어넘는 사례는 네이버와 알테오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3종목에 그쳤다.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상장사 영업이익 전망치는 하락하는 반면 주가는 오르고 있다며 실적 개선이 뒷받침되지 못하는 상황에서 외국인 매수세가 집중된 업종과 종목이 수급의 힘을 차별화된 수익률을 내고 있을 것이라 설명했다. 외국인 수급은 원달러 환율 변화에 반응하며 쉽게 들어오고 쉽게 나가는 자금 성격이 있다며 세제 개편안 발표 직후 코스피 지수가 4% 가까이 하락한 것처럼 유동성이 부족한 시장은 외부 충격에 취약해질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다. 세 번째, 반도체 투톱 쓸어 담은 외인의 코스피 파죽지세, 대주주 기준 등 불확실성 해소에 코스피 11거래일째 상승 이어가 기준. 외인 이달 삼선 하이닉스 오조다마, 원익 IPS, 한미반도체, 솔브레인 등 업황 회복에 소부장 기업도 강세. 코스피 지수가 16일 다시 한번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다. 증시 활황에 대한 정부 의지가 재확인된 상황에서 반도체 업황 회복 전망까지 나오자 외국인 투자자가 하루 동안 1조 7천억 원어치 매입한 덕분이다. 소재 부품 업체 주가 껑충, 반도체 소부장 껑충했다는 거예요. 원익 IPS. 반도체 소부장주가 올해 상승장에 다소 소외되자 투자 매력이 커졌다는 게 증권가의 해석이다. 하나 소재주 한솔케미칼 많이 올랐고, 장비주 원익 IPS도 많이 올랐고, 한미반도체는 HBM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고, 삼성전자는 52주 최고가고, SK하이닉스는 사상 최고가고. 다음 기술주가 밀어올렸다. 미일 대만 증시 천장 뚫었다. AI 열풍 금리 인하 기대감, 글로벌 증시 고공행진, 미국 기준금리 0.25% 전망. <clears throat> 0.25%. 일본도 새정부 양적 완화 기대, 엔비디아, 오라클, 브로드컴 강세, 24일 밀 마이크론 실적 발표, 기술주 상승 기폭제 예상, 일각에선 닷컴 버블 연상 우려. 미국, 일본, 대만 등 글로벌 주요 증시가 나란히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다. 미국발 관세에도 불구하고 인공지능 산업이 주도하는 기술주 열풍과 금리 인하에 대한 유동성 개선 기대가 주식시장으로 돈을 끌어들인 것으로 분석된다. 전문가들은 당분간 대형 기술주를 중심으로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다. 16일 일본 니케이 지수는 오전 한때 45,055까지 올라 사상 처음으로 45,000선을 넘어섰다.
이날 뉴욕 증시에서 S&P 500 지수는 0.47%, 나스닥 종합지수는 0.94% 상승을 하며 나란히 최고가를 경신했다. 이번 주 캐나다, 영국, 일본 중앙은행도 통화정책 회의를 연다. 고이즈미인가? 일본 총리가 이시다가 관두고 고이즈미가 아마 아직 총리가 인선이 되진 않았는데, 뽑히진 않았는데, 이 사람은 양적 완화해가지고 아마 금리 인하하지 않을까. 양적 완화가 아베 총리의 정책을 이어받으려 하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 따라 가지고 아마 일본 증시가 상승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이즈미가 아니라 이 사람이네요. 다카이치 사나에 전 경제안보상이 완화적 통화정책으로 경기를 부양하는 아베노믹스를 계승할 것이다. 올해 전세계 주요국 상승률 1위를 달리고 있는 한국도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반도체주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증권, 금반지를 하더라. 금반지, 금융, 반도체, 지주사. 지주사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 두산, CJ, SK 뭐 이렇게 있고, HD 현대도 있고, 금융사 같은 경우에는 메리츠 금융지주도 있고, 삼성증권, 뭐 지수가 많이 오른다고 하면은 많이 증권주가 좋겠죠. 삼성증권 있고, 제가 많이 사용하는, 그 다음에 키움증권이 가장 잘 나가고 요즘, 그 다음 미래에셋증권도 있고. 하지만 각국이 풍부한 유동성 바탕으로 AI 산업 투자를 경쟁적으로 늘리고 있기 때문에 기술주 강세는 당분간 유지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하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닷컴 버블이 붕괴한 이후에도 인터넷이라는 혁신적 인프라가 남았듯 AI 버블이 터지더라도 그 과정에서 이루어진 막대한 투자는 지속적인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미국의 주요 기술주가 예상치를 뛰어넘어 실적을 내놓는 것도 호재로 작용했다. 2000년에 닷컴 버블로 해가지고 나스닥 지수가 그때 사상 최고치로 뻥 뛰었어요. 근데 그게 뻥 뛴 2000년에 나스닥 지수가 회복되는데 2015년, 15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트럼프 버블로 인해 가지고 뻥 뛸 건데, 그때처럼 뻥 뛰어가지고 폭락을 할지, 뭐 15년이라는 시간이 걸릴지, 아니면은 뭐 기간 조정을 통해 가지고 뻥 아직 폭락하지는 않고 뭐 찔끔찔끔 찔끔찔끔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할지, 그거는 두고 볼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스닥 지수가 3% 이상 두 번 이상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그때는 미국에 가지고 있는 주식들을 한 반 이상 매도를 하고 기다릴 것 같습니다. 원복이 될 때까지. 어저께 제 회사 동료 후배 둘한테, 주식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는 후배 둘한테 얘기를 해봤는데, 지금 코스피 지수가 계속 사상 최고가를 뚫고 있기 때문에 차트 상으로는 사상 최고가를 열려 있기 때문에 상방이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물어봤는데 다 뭐 한국 주식에 있는 거를 다 미국으로 돌렸다라고 한 친구도 있고, 2400 지수 코스피 2400에 사가지고 2600에 다 팔았다라는 친구도 있고 해서 저는 오히려 더 남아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파월 고용 둔화 현실화, 10월 12월 금리 인하 확률 80% 넘어, 지난달 고용 증가폭 쇼크 수준, 반이민 정책의 노동시장 둔화, 관세 탓 일부 상품가격 오름세, 인플레 압력으로 이어질 우려도. 경기 둔화 진입 해석엔 선그어, 올해 미 성장률 전망 1.4에서 1.6%. 금리를 0.25% 인하를 했죠. 제롬 파월 미국 중앙은행 의장은 17일 기준금리 인하 이후로 고용시장 둔화를 언급했다. 이전까지 고용시장 둔화를 잠재적 위험으로 봤는데 이번에는 미국 경제가 직면한 현실로 인정한 것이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Fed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 후 성명서에 고용시장이 견조하다고 평가했지만 이날은 위험 표현도 빠졌다. 시장에선 10월과 12월 통화정책 회의에서 기준금리가 인하될 확률은 각각 80% 이상으로 보고 있다. 만약에 기준금리 인하를 안 한다고 하면 시장에서 이미 그거를 감안을 했기 때문에, 반영했기 때문에 안 한다고 하면은 주식이 폭락할 것이고, 만약에 베이비 스텝이 아니라 빅 스텝으로 뭐 0.5% 인하한다라고 하면은 경기 침체 둔화가 우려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또 폭락을 할 것이고, 네, 그렇습니다. Fed가 금리를 인하했지만 인플레이션 위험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다. 미국 물가는 2022년 중반 고점 이후 크게 둔화했지만 여전히 Fed 장기 목표치인 2%를 웃돌고 있다. 이는 연초보다 높은 수치로 상품 물가가 오른 영향이다. Fed가 공개한 9월 점도표 FOMC 경제전망치에 따르면 2025년 말 기준 금리 예상치 중간값은 연 3.6%로 6월 전망 3.9%대보다 0.3포인트 낮아졌다. 파월 의장은 이번 금리 인하가 경기 둔화 국면에 진입했기 때문이라는 해석에 선을 그었다. 네, 이번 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